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모의고사 기출 분석 변형 문제를 제공하고 있는 국어 전문 학습자료 제공 사이트입니다. 이번에 같이 볼 작품은요, 고일 공통국어 미래엔 동주입니다. 지문 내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씬 삼십삼 번 씬이라는 표현에서 이 글의 갈래가 시나리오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숙창 위로 별이 반짝인다. 밤하늘에서 하숙집 지붕, 창문으로 점점 내, 화면이 내려오며 팬 다운. 여기서 팬 다운은 카메라가 아래로 이동하면서 촬영하는 기법으로 시나리오에서 카메라의 움직임을 제시하는 표현입니다. 첫 장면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장면을 연출하기 위한 계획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처중과 몽규, 여진의 대화입니다. 처중은 시는 동주 것 말고는 실을 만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몽규의 생각에는 자기 생각을 펼치기에는 산문이 좋지, 시는 가급적 빼자, 빼자고 라고 이야기하며 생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선 시보다 산문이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몽규는 이야기합니다. 아직도 이광수 흉내를 내는 글을 쓰니 이광수, 최남선 같은 변절자들 따라 한 글은 다 던져버려 라며 일본 제국주의자와 그에 옹호하는 세력에 대해 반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주는 이와 생각이 약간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관습과 이념에 사-, 사로잡혀서 함부로 단정짓는 건 몽규 또한 마찬가지라고 표현하면서 몽규가 이념을 중시하여 모든 것을 판단 내리는 사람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몽규는 관습과 이념을 타파하자고 하는 일이야. 시를 빼자. 그래서 나는 이 문예지를 하려는 이유와 목적이 있어. 시를 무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하자 동주는 시도 자기 생각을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 사람 마음속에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내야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내는 거고 그런 힘이 하나하나 모여야 세상이 변하는 거라고. 이렇듯 동주는 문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몽규는 세상을 변화시킬 용기가 없어서 문학으로 숨는 것밖에 되냐는 이와 반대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동주는 그런 몽규에게 문학을 도구로밖에 보지 않는다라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이 동주와 몽규 사이의 갈등 양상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장면에서는요, 여진과 동주의 대화가 나타납니다. 장면 사이에 내레이션이 등장합니다. 이 내레이션이란 영화, 방송극, 연극 따위에서 장면에 나타나지 않으면서 장면의 진행에 따라 그 내용이나 줄거리를 장외에서 해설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프랑시스 잠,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지금 윤동주의 시를 내레이션으로 읽고 있습니다. 이 시의 시구의 의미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삽입시의 효과를 묻는 문제 또한 출제될 수 있겠네요. 여진은 동주와 몽규 사이의 갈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동주가 시를 사랑하는 것만큼 몽규도 세상을 사랑해서 그런 거야. 동주는 작품의 문학성을 높게 평가하지만 몽규 또한 세상을 너무도 사랑해서 세상을 바꾸려는 마음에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중간중간에 내레이션으로 윤동주의 시를 읊는 부분이 나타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진이 동주의 시를 마음에 들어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작품들처럼 윤동주의 작품이 좋던데, 그런데 좋았는데 읽고 나서 왠지 좀 쓸쓸해졌어. 왜 그럴까? 라며 동주의 시와 동주에 대한 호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자 동주는 정색을 하고 몽규에게 가봐야겠어 라며 여진이 자신에게 호감이 있음을 눈치채고 당황한 심리를 드러냅니다. 이후 동주가 몽규와 처중이 있는 하숙방으로 돌아왔는데요.
몽규가 여진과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 물어봅니다. 동주는 여진이 시를 읽고 나면 쓸쓸해진다 라는 감상을 남겼다고 이야기하니 몽규는 통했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진도 동주의 시를 좋아한다고 말하며 동주를 놀리고 있습니다. 동주와 몽규 그리고 여진의 관계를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장면은 형무소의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달빛을, 독방 속에서 달빛을 보고 있는 동주의 모습, 그리고 동주의 목소리로 내레이션이 나오고 있는 장면 나타납니다. 이후 취조실 장면입니다. 특고는 동주에게 송몽규와 이러한 모든 반역 행위를 모의했음을 추궁하고 있는데요. 모두 송명, 송몽규와 함께 꾸민 일이잖아, 사인해 라며 동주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특고는 원고 상자를 통해 너의 사상적 바탕이 여기 다 있잖아. 너는 그저 송몽규의 리더십을 추종하는 문학 청년일 뿐이란 건가? 라며 동주의 시를 일제에 저항하는 사상이 담긴 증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동주는 몽규도 우리와 같은 평범한 유학생일 뿐입니다. 라며 몽규를 두둔하고 있습니다. 동주는 몽규의 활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몽규에 대해서 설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씬은 다시 하숙방으로 넘어옵니다. 몽규는 동주를 두고 짐을 싸, 싸서 독립운동을 하러 떠납니다. 하지만 동주에게는 넌 모르는 편이 나아 라며 더 이상 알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음으로 정지용의 집에서의 장면입니다. 정지용은 동주의 시를 읽고 시인이더구먼 이라면서 동주의 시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는 그만 쓰, 쓰라고 이야기하죠. 정지용은 지금이 시나 쓸 시대인가? 지금은 아니야. 일본이 미쳐 돌아가고 있어. 창씨개명이라니. 일본 이름으로 일본 시를 써야 되는 세상이야. 연전 다닌다고? 라며 지금의 시대적 상황이 시를 쓸 만한 상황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죠.
정지용은 동주에게 일본에 유학을 갈 것을 권합니다. 동주는 이에 부끄러운 생각이 든다고 이야기하죠. 정지용은 부끄럽지. 부끄러운 일이야. 침묵하고 있는 나도 부끄럽고 술에 취한 나도 부끄럽고 일본으로 유학 가라고 권하는 나도 부끄럽네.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나. 부끄러움을 아는 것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네. 부끄러움을 외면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지. 라며 친일 성향의 지식인들이 부끄러움을 외면하고 변절한 것에 대해서 진짜 부끄러워해야 할 일이라고 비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시 취조실 장면입니다. 특고와 몽규, 몽규 그리고 동주를 취조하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동주와 몽규를 몰아가고 있는 것이 전쟁에서 질 거라고 생각해서 이러는 거 아닙니까? 라며 일본이 패전할 것을 대비해 동주와 몽규가 군대 내에서 무장봉기를 계획했다는 죄명을 문서로 남기기 위해 조작된 서류에 서명을 강요하는 특고의 속내를 알아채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몽규는 비열한 욕망을 드러낼 자신이 없어서 명분과 절차에 기대는 거지 라며 일본 제국주의의 허울과 특고의 의도를 간파하고 있습니다. 몽규는 특고가 내미는 서류에 사인을 하며 이렇게 적극적으로 독립운동을 하지 못한 자신에 대해서 부끄러운 마음에 사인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동주도, 동주 또한 부끄러운 생각이 들어서 사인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듯 같은 상황에서 몽규와 동주가 서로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서명하지 않은 동주와 서명한 몽규 모두 자신의 신념과 양심을 지키기 위해 투쟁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면회실 장면입니다. 몽규와 몽규부, 동주부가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입니다. 몽규는 동주의 아버지에게 동주는 죽었습니다. 또한 저도 오래 살지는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말을 남기는데요. 이 주사를 맞고 죽으면 시체를 대학 실험실로 가져가는데 그 전에 뼈조각 하나도 이 땅에 남아있지 않게 해주세요. 라며 유골이 되어서도 일본 땅에 남아있지 않고 싶다라는 유언을 마지막으로 전달합니다.
동주의 목소리로 다시 한번 서시를 읊는 내레이션이 나오면서 동주가 죽어가는 모습, 그리고 동주의 시, 마지막으로 화장터와 동주와 몽규 아버지의 모습이 나타나면서 이 작품이 끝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작품 내용 한번 살펴보았고요. 저희 문제 하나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춰두시고 문제를 풀어보신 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셨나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묻고 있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내레이션을 통해 인물의 내면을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다. 이 작품에서는 내레이션을 통해 윤동주의 시를 읊고 서, 서정적이고 애상적인 분위기를 강화하며 동주의 생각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부분은 나타나고 있지만 인물의 내면을 직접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장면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것 답은 일 번입니다. 더 많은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무아카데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